지금까지 김블루 유튜브에 나온 장인들만 총 8명. 아, 물론 사장님도 포함이.
장인 초대석 장인들 다 모아놓고 게임하면 너무 재밌겠다. 크크크.
불문들의 요청으로 고인물들을 모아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김블루고요.
부스스 장인 초대석으로 나왔던 탱야탱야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오.
반갑습니다. 계정 10개 중에 8개가 지금 정지당한 상태인 권총빌런입니다.
<laughs> 추방됐어.
반갑습니다.
아, 초대석 최초. <laughs> 이건 전문가야. 와, 오늘은 들어오셨네 그래도.
<laughs> 안녕하세요. 판처 장인 김던니라고 합니다.
네, 일단 제가 실력이 많이 너프됐기 때문에 어려울 수 있는데 사실 능력들이 다 있잖아요. 거의 뭐 지금 포켓몬이거든요.
그렇죠. 권총, 권총!
<laughs> 이 데스턴 등강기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거 존버를 할 거예요. 등강기가 이렇게 있으면 여기에 사람이 매달려 있어도 이제 밑에 온 친구들은 이 위에 뭐가 있나? 이러면서 이럴 때 우리 밑에 있는 사람들이 얘들을 죽인다. 이게 좋은 그림 1. 원이 줄었는데 마침 등강기 쪽으로 잡혔다. 거기서 그냥 10년, 100년, 만년 누워있다가 우리 4명이 한 명씩 송송송송송 가서 즐기고 이긴다. 얼마나 간단하죠? 너무 간단하죠? 다들 총을 구할 수 있겠죠? 판처가 데스턴 나오나요?
나오는데 확률이 좀 많이 낮아요.
그 알잘딱 하시고.
아,
예.
<laughs>
아, 아, 지금 판처 나왔어요.
오?
나이스.
와!
오, 이게 나오네.
부스스 잘 나오죠?
네, 생각보다 잘 나오는 걸로 알고 있어요.
피스톨은 뭐 걱정 안 하겠습니다.
네, 전 집 한두 개 왔다 갔다 거리면 나오는 게 그렇게 좀.
네. 오늘 뭐 두 판 만에 퇴근하면은 개꿀입니다.
부스스 나오면 알려주세요.
아니, 부스 아직도 안 떴어요? 아주 똥총이구만.
<laughs>
한 번만 누르고 그 뒤로는.
여기 등강기에 있을까요?
여기 등강기는 안 올 것 같고 여기로 가면 있을 것 같아요. 1번 갈까요, 우리?
1번?
일단 올라가 보죠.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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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깜짝아.
위에 있나요?
있네, 소리 들리네.
여기 세우겠습니다.
놀래라.
아, 이거 차가 이번 건 좀 그렇긴 한데.
앞에 있다.
기절 하나.
나이스!
나이스.
이거예요. 피스톨맨 올라가시죠.
야, 가자! 하나 더 기절.
올라오시고.
오케이, 필라차를 얻었다. 나이스.
나!
아우.
이건 낚시를 한 건가?
그냥 찢어버린 거 아닐까요?
터치죠?
그래서 제가 생각하고 있는 큰 그림이 또 있어요. 장인분들을 모아서 태양제 지역 매치시키자.
아, 최강자를 가리는.
그렇습니다. 서로 각자 다 녹화를 하고 있을 거고 그거를 잘 짜집기 편집하면 재밌지 않을까.
<laughs>
근데 이 권총빌러님이 너무 씹싹이라서 그게 이게 밸런스 패치를 조금 해야 되지 않나.
오.
뭐 C4 장인분도 계셨잖아요.
10.
저기 C4 장인분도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분은.
<laughs> 아하.
<laughs> 님들은 총이라도 쏘는데 이게 밸런스가 이상하다 이거예요 지금.
아하.
차!
차 소리!
잡으시면 됩니다. 판처 있죠?
저기 있다. 아, 왜 저기로 가?
앞에 3명 있어요.
잡았어요.
나이스.
나! 우리 팀 미쳤고.
아!
네, 자, 죽지만 마세요.
여기 3명, 3명, 3명.
그죠?
아, 아.
그죠?
Nice.
나이스, 하나 더 기절.
나이스.
Nice, nice.
죄송인 것 같습니다.
살리고.
죄송인 것 같습니다.
나이스. 피 채운 다음에 나이스!
그죠?
Nice.
이제 1kill만 더 하면 아마 정지당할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laughs> 우리 등강기 존버 굉장히 성공적인 것 같습니다.
아, 성공적이었나요? <laughs> 낚시는 안 했던 것 같은데.
<laughs>
이게 낚시입니다.
아, 그렇습니까?
이게 낭만이고 이게 낚시예요.
<laughs>
이건 낚시가 아니라 그냥
어머 어머, 이러면 나는 <laughs>
야, 아이고, 죄송합니다. 아이고.
예, 고인물들에게 섞여있는 베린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선생님.
시작하면 제가 <laughs>
아이고, 아이고, 잠깐만요, 님들.
이거 잡죠, 이거 잡죠.
앞에 사람이
아, 저 자식 죽여!
뭐야, 나 왜 SR이니?
컷!
저 5살이요.
존마테! 너가 뭘 할 수 있는데. 컷! 총알 아깝습니다.
끝났어요.
네, 끝났어요.
알겠습니다.
와, 제 DBS 들고 있는데 아무것도 못해.
아,
좋다, 들어갑니다.
차.
뭐야, 뒤로 넘어갔는데? 뛰어나세요, 쟤. 죽이십시오.
일로와, 봤습니다.
어디요?
멀리서 쏜다.
아하하하!
경기 추방당했어요, 방금.
시원했습니다.
추방 나가셨어요?
아, 이러면은 이제 계정이 잠깐만, 아, 이거 뭐가 남아있지? 남아있는
<laughs> 그 계정 바꿔오시는 동안 제가 다시 보기 좀 보고 있겠습니다. 와, 달라. 안 보이네 쏘잖아. 보임? B필러에 가려서 쏘는 거. 상대방은 차밖에 못 쏘. 와, 경이롭다. 사회적인 격리를 해야 됩니다. 제가 봤을 때 배틀그라운드는 좋은 선택을 하신 거예요.
예?
이게 밴하는 이유가 있다니까. 아직도 해? 이래도 해? 이런 느낌입니다. 제가 봤을 때.
권총비는 10호기로 들어가겠습니다, 여러분.
많이 만들었네.
네.
진짜 피스톨맨 10이네. <laughs> 뭐야.
2호기 방금 석방됐습니다.
<laughs>
석방되는데 또 이제 유치장으로 다시 들어갈 수가 있거든요. 또
구치소를 자꾸 왔다 갔다 하시네. 사실상 이게 그러면은 탱야님의 라스트 댄스가 될 수 있어요. 저것마저 정지되면 <laughs> 우리가 권총으로 혼란을 초래할 때 스스로 다다다다다당 얼마나 좋습니까? 이론상
예, 이제 제가 권총이 안 나오면 제가 CCTV를 하겠습니다.
권총이 안 나올 수가 있나요?
예, 예의상 말해야 또
<laughs> 아니 이거 말넘심 스쿼드였네 지금 보니까.
부스가 잘 안 나오는구나.
이거 무슨 사냐?
맞네, 부스다.
야, 여기. 아, 근데 내 판처핑을
나이스.
오 <laughs> 엑조디아 완성이라는데?
지워버렸어. 취향껏.
<laughs>
탱냐님 재밌는 거 구경시켜드릴까요?
어지럽. <laughs> 아, 어지러워.
<laughs>
<laughs>
아,
예,
놀이공원 온 거 아니죠?
잠깐만요.
약간 원심 분리기 약간 그런 느낌으로다가. 왜냐면은
아이고 이거 여긴 피하시고요.
아, 앞에 사람 있다.
안 죽입니까 얘네들?
죽일 수 있으면 죽이고요.
기절했습니다. 하나 기절시켰습니다.
나이스.
MC 뭐야?
헤드샷.
하나 더 기절입니다. 둘 기절입니다 지금.
여기 잡았습니다.
또 어딨지?
끝났다.
나이스.
네.
치킨을 먹어야 하기 때문에
맞죠 맞죠.
마지막 피날레인 치킨이지.
치킨 디너. 이제 마지막에 한 명 남았을 때 이제 돈디님이 판처로 잡으면은
그쵸.
그때까지 제가 안 죽어. 별로.
왜 자신감 없으신가요? 이거 되게 약간 좀
<laughs> 아이, 큰 맵에 좀 약점이라서.
그러니까요.
고인물에게 어울리지 않는 포부시군요.
잡으러 가볼까요?
일단 제가 2kill 해서 더 이상 일단 저는 킬 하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안됩니다. 차라리 그냥 정지 당하십시오.
야, 차 쏘지 마. 잘못했어.
여기 있습니다.
잘못했다고.
찐텐인데 이거는.
<laughs> 아니, 제가 자꾸
아이고.
여기 밑에도 있다.
쏘길래요.
오잉?
다리 밑에도.
4핑 있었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4핑.
오,
이거를 푸시하는 게 맞나?
오잉?
잠깐만.
아, 안녕하세요.
뭐야? 아, 밀어드림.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으야!
안 된 것 같은데요.
죄송.
제대로 다시 쳐주시겠습니까, 이거?
뭘
여기 밑에 차가 한 대 더 있는데?
한번 안에 하나 잡았.
이렇게?
뭐야 이거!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이고! <laughs>
아니야.
제가 살리겠습니다, 일단.
에이스 견제라고? 아니 이걸 뭔 에이스 견제?
아니.
아! 빤스런! 아! 아!
이거 그냥 블루칩 가지고 가셔서 살리는 수밖에? 저 위에 정리해야 됩니다 우리.
연막 까드릴까요, 미리?
알겠습니다.
예.
수치 뭐야, 이거?
시체 있는데?
시체가 있는데?
앞에 사람.
어디, 어디, 어디?
어디? 오른쪽에 있다.
130 방향 돌.
오른쪽 130방향 돌.
싸,
아, 확인, 확인.
살리고 도망치면 돼요.
튀어, 튀어, 튀어!
튀어 튀어 튀어. 아, 근데 여기 in circle이긴 해.
네.
여기 그냥 있겠습니다.
네. 그럼 저 15초 뒤에 복귀하겠습니다.
나쁘지 않아요. 예.
하나 기절.
나이스.
또 있음?
하나 더 기절.
가세요.
잡았어요.
나이스, 끝났다, 끝났다.
헛간 조심, 헛간 조심.
끝났다고? 나이스.
나이스. 5초, 4초, 3초.
이걸 살았다.
차 다 타시면은 이동하겠습니다.
근데 갈 데가 있나 저기? 근데 여기 앞에 언덕 in circle이긴 해요 여기.
버그 찾았다.
근데 앞에 이거 정리해야 그러면 이거 정리해야 해.
근데 여기 별로긴 하다.
그럼 이거 앞에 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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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
정리해야 돼.
나무 있어. 바로 앞에 나무.
그리고 다리 위로 올라가는 게 사실 베스트일 것 같은데. 제가 먼저 올라가서 해보겠습니다.
오케이, 잡았어!
나이스.
저 못 올라갑니다. 저는 지금 못 올라갑니다. 차가 없어서.
내려갈게요.
내려가겠습니다.
일단 한 칸씩 왼쪽으로 가서 여기 언팩 있거든요.
네, 가봐야 할 것 같습니다.
여기 사람 있음 여기.
네, 확인했습니다. 네, 이거 제가 먼저 손 쓸 테니까 따라오세요.
네. 나이스 나이스.
아, 진짜 개핀데. 아, 진짜 개핀데.
저거
그러면 내가 죽이겠습니다. 개피가 아닌데요. 나이스.
아, 안 뛴다, 안 뛴다, 안 뛴다. 3번.
나 C4 있는데 마지막 피날레 하실? <laughs> 누구?
네.
자, 누구 하실?
차 없죠?
차 피스톨맨 거밖에 없습니다.
없습니다. 차. 아, 차 없습니다. 예, 차 없습니다.
<laughs> 죽여서 그냥 가져가시죠. 저거 지금 써야 됩니다. 지금 아니 언제 써요?
여기 끝났습니다.
진짜 차를 폭사할 때가 됐습니다. 얼른 go, 얼른 go.
이거 타볼래요?
내가 해도 돼요? 내가.
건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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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넜다.
잠깐만.
가세요, 가세요.
비켜봐, 비켜봐.
죽여!
맞췄습니다.
야, 연료가 없어, 수박바. <laughs> 야, 이씨.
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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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다.
수박바.
무슨 일이야?
뭐야?
연료가 없어, 연료가. 진짜 왜 이렇게 안 따라주냐 오늘.
끝인가요?
네, 끝이에요.
자세동이네. 어떻게 반응을 좀 볼까요?
기회를 주는 건 어떨까요?
성광 있는데.
아니 뭐 하는 짓이죠 이게? 야, 이거를 이겼어요 우리. <laughs> 아니 이거 어떻게 이겼냐? 아유, 감사드립니다. 오늘 참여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아유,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뵐 수 있어서.
푹 쉬십시오.
수고하셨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이쁘게 잘 나왔는데?
배그 장인을 찾습니다. 더보기란을 참고해주세요.
제목 봐. 최근에 적당히 킬한 거 모음집. 이게 적당히 킬한 거. 말이 안 되는 거 있네. <laughs> 이건 전문가야.
장인 초대석 에미사구 장인편.
우와.